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다시 읽은 책인데요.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호모 스피리투스입니다. 책에서는 가슴을 내맡기고 마음을 내맡기고 행동을 내맡기는 과정의 핵심은 정신적으로 계속해서 증식되고 있는 그 끊임없는 짓거림의 원천에서 에너지를 빼놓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는 마음을 정화한다고 말하지만 생각과 상상과 감정 같은 것들이 쉼없이 나타나는데 어떻게 그것보다 더 빠르게 정화를 할 수 있는가? 내용에 집중하면 정화는 끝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 원초적인 근원부터 확인해야 하는데 오늘은 이 영적 정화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읽어볼게요. 생각의 내용과 씨름하는 것이 더 큰 혼란으로 이끌 뿐이라는 것. 그리고 그렇게 하는 과정 바로 그 자체가 자동적으로 더 많은 내용을 생산하게 된다는 것은 명백하다. 다행히도 에고, 마음, 자기의 지배를 무너뜨릴 수 있는 또 다른 해법이 있는데 그것은 내용이 아닌 맥락과 동일시하는 것이다. 내맡겨야 할 첫 번째 환상은 마음과 같은 것이 있다는 신념이다. 경험적으로 보면 사고, 느낌, 이미지, 기억들이 끝없이 줄지어 앎으로 들어온다고 진술할 수 있을 뿐이다. 그러므로 마음이라는 단어는 에고라는 단어가 그런 것처럼 한낱 개념에 불과하다. 구도자들은 신을 향한 모든 길의 핵심이 내맡김이라는 걸 알고 있지만 무엇을 어떻게 내맡길 것인지 명확하게 알지 못한다. 많은 구도자가 결정적 방법 없이 몇 년씩이나 내용을 내맡기는 일에 시간을 보내며 자신은 전보다 조금도 나아진 게 없다고 불평한다. 그런데 마음은 끊임없이 내용을 생산함으로 만들어지는 것보다 더 빨리 내용을 내맡기는 일은 불가능하다. 그것은 지는 게임이다. 그 다음에 사람들은 문제는 내용이 아니라 내용에 대한 집착이라는 얘기를 듣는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안심이 되긴 하지만 또 다른 의문이 떠오른다. 어떻게 집착을 놓을 것인가? 집착의 본성을 살펴보는 일이 필요하다. 집착은 신념과 욕망에 기초하고 있다. 신념은 정신적 내용이 행복을 가져다주고 문제를 해결해 주리라는 것이다.
따라서 집착은 생각함 자체가 행복, 즉 부, 성공, 사랑 등으로 가는 길이라는 묵약에 대한 집착이다. 따라서 생각을 놓는 일은 생각이 또한 생존의 주된 도구로 여겨지기 때문에 두렵게 보인다. 게다가 생각은 나다. 나로서 그것은 독특하고 사적이고 귀중해 보이며 나는 누구다 라는 동일시에 주된 데이터베이스를 구성한다. 자기 정체의 상실에 대한 두려움은 저항을 불러일으킨다. 에고의 완강함의 근원에 대한 발견에 가까워지면서 우리는 내가 나에게 홀딱 빠져있다는 놀랍고 중대한 발견을 한다. 머릿속이 고통과 실패로 꽉 차있고 생각이 재앙이며 괴로움의 근원이었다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생각에 매달리는데 그것은 생각이 바로 나이기 때문이다. 그 결과 생각과 애증이 교차하는 관계가 맺어진다. 자기는 또한 자신의 생존을 보장하기 위하여 부정적인 감정 상태에서 만족감과 에너지를 짜내는 법을 배웠다. 에고는 불의와 고난, 실패, 죄책감을 먹고 무럭무럭 자란다. 에고는 피해자 위치를 은밀히 사랑하고 그것에 달라붙으며 고통과 괴로움에서 뒤틀린 쾌락과 냉혹한 정당화를 추출해낸다. 많은 경우에 이것은 중독이자 생활 방식으로 비칠 수도 있다. 패배자는 음악과 민담에서 거의 낭만적인 인물로 그려진다. 그동안 우리는 쭉 생각과 사랑에 빠져 있었으며 생각을 애지중지한다. 또한 생각을 옹호하고 생각에 대해 변명한다. 우리는 자신의 신념을 지키려고 애쓰며 신념을 높이 평가하고 죄책감과 자기 혐오로 번갈아 자신을 경멸하고 벌한다. 하지만 대체로 그것은 도취이다. 자기 이미지는 점점 매혹적인 것이 되어 가는데, 왜냐하면 그것은 자신의 삶의 드라마가 펼쳐지는 무대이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대상을 놓아보내는 것은 상실의 두려움을 불러일으킨다. 자기에게는 모든 사랑하는 대상이 행복의 근원으로 비친다.
그 다음에 핵심적, 그 다음에 핵심적 문제는 감정적 사랑을 놓는 일의 어려움인데, 그것은 사랑 자체 때문이 아니라 사랑하는 대상에 대한 집착 때문이다. 우리는 사랑하는 대상의 상실이 슬픔을 불러일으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슬픔은 집착 그 자체의 상실에 대한 것이고, 이는 사랑하는 대상을 행복의 근원으로 보기 때문이다. 슬픔은 자신이 행복의 근원을 잃었고 행복의 근원은 저 밖에 있다는 환상으로 인한 것이다. 행복이라는 감정을 살펴보면 행복을 쏘는 방아쇠가 아무리 외부에 있는 듯해도 그것은 사실상 내면에 자리 잡고 있다는 사실이 분명해진다. 행복감이란 전적으로 내적인 쾌락이다. 그러므로 행복의 근원은 사실상 내부에 있고 행복감은 마음이 원하는 결과를 경험하는 때 유리한 조건 하에서 풀려나온다. 내면의 성찰을 통해 그러한 사건은 그저 타고난 내적 능력을 일깨울 뿐임을 알게 될 것이다. 행복의 근원은 사실상 내면에 자기 안에 있고 따라서 잃어버릴 수 있는 것이 아님을 알게 될 때 두려움은 줄어든다. 실상에서 바라본다면 생각은 사실상 저 밖의 것이다. 놀라운 얘기로 들릴지 모르겠지만 생각은 진정한 행복을 이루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것 없이도 아주 잘 살 수 있다. 사람이 생각에 집착하는 것은 그것과 은밀히 사랑에 빠져 있기 때문이라는 놀라운 발견을 하는 것이 그다지 어려운 일은 아니다. 자기와 사랑에 빠져 있기 때문에 자기는 높이 평가받는다. 그리고 거기에는 사랑하는 대상에 따라붙는 집착으로 인한 자기의 상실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다음 단계는 무엇 혹은 누가 그 자신과 사랑에 빠져 있고 그리고 이 원초적 현상은 언제 일어나는지를 알아내는 것이다. 뭔가가 우리의 존재와 사랑에 빠져 있고 그 존재에 집착하고 있는데 사랑의 대상은 에고, 즉 마음, 육체, 자기임이 눈에 띈다.
여기에는 주체와 객체가 있다. 저것, 자기와 사랑에 빠진 이것, 나가 있는 것이다. 관상, 성찰, 명상과 더불어 동일시의 핵심이 점차로 표면화된다. 자기에 대한 진정한 사랑은 자기보다 훨씬 크고 자기를 온전히 감쌀 수 있는 어떤 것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이 밝혀질 것이다. 자기 전체가 근저에 있는 더 크고 비선형적이며 항상 현존하는 앎의 장 안에 들어있다. 그 장은 내용보다는 맥락을 나타낸다. 비유하자면 그것은 외계에서 행성 지구를 바라보는 일과 같은데 여기에서 우주 공간은 맥락이고 지구는 내용이다. 사랑의 실제적 근원을 찾아 내면을 응시하면 참나를 발견하기에 이른다. 태양과 마찬가지로 참나는 항상 현존하고 무조건적이며 생각이나 주장, 태도에 좌우되지 않는다. 참나는 오직 사랑할 수 있을 뿐인데 왜냐하면 그것이 참나의 본질이기 때문이다. 참나의 사랑은 노력한 대가로 얻는 것도 자격이 있어야 받는 것도 혹은 한계가 있는 것도 아니다. 참나는 생명의 근원이자 존재의 주관적 앎이다. 나중에는 존재조차도 참나에게는 불필요하다는 사실이 밝혀진다. 참나는 모든 이원성을 넘어서 있으며 참나와 존재 사이에는 어떠한 이원성도 없다. 나타나지 않은 것과 나타난 것은 하나이며 같은 것이다. 의식은 내용을 포함할 수도 있고 혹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비유하자면 공간은 행성이나 우주들의 존재에 의존하지 않지만 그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다. 사랑은 이원성 너머에 있다. 사랑은 주체나 객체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그것은 환경에서 독립해 있는 실상의 한 성질이다. 내맡김과 더불어 신성의 무한한 연민에 의해 장애는 녹아 없어지는데 신성은 일체의 존재를 그 존재가 신의 나타남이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사랑한다. 오직 환상들만이 이 자명한 진실을 모호하게 만들 수 있다.
깨달음이란 그러한 진실의 각성을 막는 장애가 제거되었을 때 출현하는 것일 뿐이다. 비유하자면 태양의 빛남은 구름의 제거 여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그냥 명백해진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내용에서 제가 느낀 점을 정리해보자면 햇빛을 보려고 구름을 치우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된다. 햇빛을 보려는 자를 내맡길 때 우리는 구름이라는 내용이 아닌 전체 맥락으로서 우주 그 자체가 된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행복감이라는 것은 내 마음속에 그려놓은 것과 똑같은 결과나 상황이 만들어졌을 때 올라오는 느낌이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 무엇을 그려놓았나에 따라 행복감과 행복감의 범위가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마음속에 무언가를 그려놓았다는 것은 행복하기 위한 조건을 스스로 한계 지었다는 이야기로도 들립니다. 그런데 마음에 무언가를 그리지 않는다는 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오늘도 평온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